반갑습니다. 잉혁킹입니다. 오늘은 쉐어 캘린더 프로토타입 작성을 또 실패했네요. 생각보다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게 정말 많았고 디버깅 할 게 정말 많았어요. 그리고 그 오류들 하나하나 고치는데 시간을 다 썼고요. 음, 그래서 결과물을 보여드리자면 어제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이제 오류가 하나도 없다는 게 장점이죠. 정말 어떤 날을 선택해도 오류가 하나도 뜨지 않고 이제 또 저장도 깔끔하게 되고 modify 누르면은 해당 내용 들어오고 제거 누르면은 위에서 삭제되고 어, 웬만한 건 정말 완벽하게 된 것 같고요. 이제 남은 거는 로그인 화면을 이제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여기를 메인으로 해가지고 놓고, 그리고 다른 계정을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, 다른 사람 아이디의 캘린더를 볼 수 있도록 또 뭔가 조치를 취하려고 합니다. 어, 팝업 창 형식으로 띄우게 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진 두고 보고요. 아무튼 내일은 <laughs> 있을지 모르겠네요. 뭔가 좀 과제가 조금 더 생겨난 느낌이라 그래도 일단 두 명이서 나눠서 하니까 음, 금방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사십이 본과정이 원격 접속이 지금 허용이 됐습니다. 허용이 아니라 마련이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집 컴퓨터로 사십이 센터, 아니, 사십이 서울 센터 피씨에 접속을 할 수 있게 됐고, 그거에 접속을 하면 이제 제출을 할 수 있게 된 거죠. 과제 같은 걸 푸는 거를. 그래서 이제 동료 평가도 활발하게 되고 있고, 지금 이제 제대로 피씬이 열렸는데, 피씬이 한다. 본과정이 열렸는데, 일단 이 프로젝트는 마치고 일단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, 음, 모르겠네요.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일정 기간 또 안 해버리면은 그 퇴학 시스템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퇴학 시스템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만, 그 걸리지 않을 정도로만 좀 제 공부들을 따로 하면서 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뭐 시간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걱정은 안 되고 월요일부터 시작을 할 것 같네요. 아무튼 그렇고요. 오늘은 이쯤 하고 마치겠습니다. 내일 또 보죠.